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회원님 한 분이 젬백스 분석을 요청했는데 분석을 해보니까 제2의 HLB 느낌이 들고요. 바이오를 꿈꾸고 있고 뭔가 있다. 센 분위기입니다. 긍정적일지 부정적일지는 공부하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젬백스를 조금 보유하고 있는데 분석 가능할까요? 젬백스 59,500원, 최근에 좀 오르고 있죠. 시가총액은 2조 4,637억, PBR은 58배니까 매우 비싼 거죠. 그리고 PER은 적자가 나는지 안 나오죠. 배당금은 없어요. 외국인은 6%대. PBR이 58배면 상당히 비싼 거거든요. 우량주가 1배 아래도 있으니까 상당히 비싼 겁니다. 제2의 HLB를 꿈꾸는 젬백스. 원래는 이 회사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들어가는 필터 제조 판매업체로 설립한 회사예요. 하지만 바이오 사업을 추가로 하는 것 같고 자회사 두 곳을 인수했는데 한 곳이 삼성제약이라는 회사인데 바이오 회사죠. 대주주는 28%입니다. 자사주는 0.76%. 특이점 없죠. 회사는 바이오 때문에 주식이 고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은데 바이오 매출은 안 나오죠. 그리고 환경오염 제어사업부가 100%입니다. 그러니 바이오 사업에 진출을 했지만 바이오 매출은 안 나옵니다. 그런 특징이 있고요. GV1001 진행성 마비 임상 실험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바이오 쪽에 진출한 거죠. 수출 구성을 보면 특이점은 없고 회사가 느낌이 딱 분석을 했을 때 느낌이 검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 돈세영이 검은 느낌이 상당히 듭니다. 신주 인수권 부사채 발행을 많이 했고요. 이런 거 골치 아픕니다. 관계사 현황을 보니까 삼성제약이 10%인데 대주주예요. 그리고 포니링크도 21% 대주주입니다. 상장된 회사고요. 네오플러스 화렴 젬백스가 있고요. 그리고 자회사가 제가 느낌이 별로 안 좋아서 자회사를 나름대로 분석을 해봤어요. 삼성제약 시가총액은 1690억, 젬백스가 10% 갖고 있는데 대주주죠? 제가 이런 주식은 별로 안 좋다고 했지 않습니까? 대주주인데 10% 갖고 대주주다. 그러면 뭔가 장난을 칠 수도 있고요. 누군가 저에게 삼성제약을 분석을 요청했다면 저는 삼성제약도 절대 매수하면 안 되는 회사라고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왜냐면 대주주 지분이 너무 작다. 이거는 한국의 주식이 문제인데 이런 거 갖고 장난을 치는 회사들이 있어요. 추적추적 하다 보면 젬백스라는 회사가 잡혔겠죠.
저는 느낌이 상당히 안 좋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연간 실적을 보면 3년 연속 적자입니다. 영업이익률도 엉망이고요. 돈도 없어요. 여기도 유상증자, 주주 우선권 이런 발행을 했습니다. 그러니 뭔가 느낌이 안 좋죠. 포니링크로 봤습니다. 포니링크도 24%로 젬백스가 대주주고요. 여기도 3년 연속 적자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전환사채 뭔가를 발행을 했어요. 포니링크도 자회사지만 튼튼한 회사가 아니고 여기도 뭔가 느낌이 상당히 안 좋죠. 보면 차트를 보면 3,900원에서 작살이 났다가 최근에 오르는 분위기예요. 자, 젬백스의 연간 실적을 보겠습니다. 758억, 722억, 627억 꺾이죠. 영업이익은 지속적인 영업이익이 적자 나다가 24년 대폭 늘었죠. 당기 순이익도 지속적인 적자였는데 작년에 더 늘었습니다. 872억. 이런 작은 회사가 871억 적자가 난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라고 보고요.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61입니다. 그리고 자기자본 이익률은 127이고요. 마이너스. 부채 비율은 12, 25에서 갑자기 부채 비율이 증가를 합니다. 뭔가 이상 신호가 난 거죠. 그리고 유보율은 468에서 급격히 줍니다. 44로요. 그러니 통장에 급격히 뭔가 무너지는 신호가 뜬 거예요. 뭔가 신호가, 위험 신호가 빵빵 뜨죠, 자꾸. 젬백스의 미래 실적을 보겠습니다. 제시한 건 없고요. 4년 연속 적자죠. 아니 매출액이 늘어나는 것도 아니고 올랐다 내렸다. 바이오 사업은 하고 있지만 매출에 잡히진 않지 않습니까? 뭔가 허상과 뻥으로 가는 회사가 아니겠나 이 생각이 들고요. 매출액이 600억밖에 안 되는 회사가 몇 조다? 뭔가 이상한 거죠. 젬백스 GV1001 루게릭병에도 효과, 적응증 확장 신호탄. 이게 바이오 쪽이라는 게 임상실험, 개발, 약을 만든다 하면 과장되게 뻥을 칠 수 있어요. 이런 게 분명히 바이오는 매력은 있죠. 임상실험에 진출했다. 무슨 치료제가 나오면 어디서 큰 효과가 나올 거다. 이런 게 있는데 현실은 이루어진 건 없어요. 젬백스 진행성 핵상마비 치료제 유럽 희귀의약품 지정. 근데 내용을 잘 보면 아직까지 희망은 있지만 이루어진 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상이 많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돈세영같이 실전을 하는 사람은 바이오주가 이런 거 나오면 기분이 안 좋아지고 손이 안 가져요. 저는 손이 안 가져요. 일단 좀 허상이다. 이거 좀 사기 아니야? 그리고 너무 뻥이 들어갔는데? <laughs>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스턴 바이오 젬백스 진행성 핵상마비 치료 목적 상용화 눈앞. 바이오에 대한 허상이 저는 별로 없는 사람이에요. 믿질 잘 않죠. 잘 안 믿고 니들이 성공했다 봤자 얼마나 돈을 벌 건데, 저는 이렇게 의심을 하거든요. 왜냐면 저는 시가총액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젬백스가 시가총액 2조가 넘었어요. 이런 걸 만든다 해도 과연 매출이 얼마나 발생할 거고 과연 순이익이 얼마나 나는지 생각을 해보셨나요? 저는 의심이 되거든요. 그래서 HLB를 후배가 5년째 사고 있는데 나는 계속 그러는 거예요. 10만원, 12만원 때 고만 욕심내고 매도해라. 암 치료제를 만들고 암 신약을 만든다 해도 얼마나 매출이 생길 건지. 근데 HLB 같은 것도 몇 조가 넘지 않습니까? 한때는 코스닥에 1위까지 올라갔던 회사예요. 현실적으로 가치평가를 했을 때 치료 목적 이런 약이 상용화 된다 해도 과연 매출이 얼마나 터지냐 이거죠. 의심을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에요. 허상에 있는 이런 바이오 안 좋아합니다. 근데 주식은 상승할 수도 있죠. 젬백스 결손본전 BW 전환으로 반전 시동한다. 결손금을 1,100억을 줄이고 자본 확충, 재무건전성 강화시켰다. 신주 인수권 부사채 BW 전환 대대적인 손질을 했고 대부분의 사채, 그러니까 대부분의 빚이 주식 전환 행사로 통해 소멸됐다. 이 말은 좋은 말 같지만 빚을 주식으로 이전시키면서 주식이 시가총액은 높은데 너무 비싸게 만들었다고 저는 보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건 아니죠. 주식이 가치에 비해서 너무 비싸졌다. 저는 이렇게 보이거든요. 빚은 없어졌죠. 부채는 줄고 자본이 늘어나는 구조에 재무 건전성 높이는 효과다. 결손금이 1833억에서 763억 축소가 됐다. 이런 BW, CB 안 좋은 거예요, 주식엔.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이 2조 4637억이에요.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게 시가총액이 중요해요. 시가총액이 2조가 넘는 회사가 24년 매출이 627억이다. 일반 제조로 따지면 시가총액이 제가 봐서는 1000억밖에 안 되는 가치예요. 근데 1000억밖에 안 되는 가치가 2조가 넘었다? 벌써 비싼 거 아닙니까? 24년 영업이익이 적자예요. 383억, 당기순이익은 872억. 가치 분석을 따질 때 저는 1000억의 가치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시가총액은 2조다. 뻥을 쳐도 너무 치고 있는 거죠. 현재가 59,900원, 59,900원도 가치가 없다. 까놓고 얘기해서 5,000원 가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바이오에 대한 꿈과 희망, 열정이 들어가 있죠. 사실일지 뻥일지는 아무도 모르죠. 자회사가 삼성제약, 포니링크가 있습니다. 삼성제약이라고 이름은 화려합니다. 삼성 거 같고 삼성 들어가니까 무조건 좋아 보이는데 재무를 봤더니 쓰레기 회사 아닙니까? 너무 적자인 회사 아니에요.
이런 자회사를 갖고 있으면 사실 젬백스가 평가가 나빠질 필요도 있는 거예요. 신약 바이오 꿈만 있다. 꿈만 있는 거예요. 꿈만 있고 꿈은 벌써 2조라는 평가로 들어가 있고 장난을 쳤는지 시가총액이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지만 회사 주식으로 장난을 쳐서 시가총액이 2조가 넘었다. 아까 이야기한 그게 있지 않습니까? 사채를 주식으로 바꾸면서 주식수가 늘어난 거 아닙니까? 그럼 시가총액이 당연히 올라갔죠. 누가 돈 번 게 아니라 시가총액이 너무나 비싸진 거예요. 그 얘기는 신약 개발을 한다 해도 이 가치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참 개인들 이걸 아셔야 되는데 다들 속고 다들 사기를 당하면서 HLB 같은 거 그러다가 결국에는 사라지는 회사도 많고요. 뭔가 이상하다. 자, 월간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전 차트 분석도 하기 싫은 회사인데요. 사실 까놓고 얘기해서 차트 분석도 할 시간의 낭비라고 생각해요. 이런 거는 재무에서 저는 단칼에 자릅니다. 회원님이 분석을 요청했기 때문에 월간 차트를 분석하겠습니다. 이런 회사가 주식은 또 잘 가요. 바닥에서 556%가 터졌습니다. 거의 1년 만에 556%가 터졌어요. 그런데 회사는 뭔가 이상하다. 벌떼처럼 불나방이 돼서 들어갑니다. 지금 들어가는 거는 저는 불나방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단어가 주식세계에서 불나방입니다. 젬백스를 지금 사시는 분들은 자기 자신이 불나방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더 갈 수도 있죠. 여기서 더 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무도 모르지만 어쨌든 결과는 불나방이 될 가능성이 거의 90%가 넘습니다. 불나방이 뭡니까? 아무 지성도 없고 머리도 없고 벌레가 돼서 불 속으로 뛰어드는 거 아닌 겁니까? 그래서 타 죽는 거 아니에요. 그냥 화려한 불빛에 불나방이 돼서 달려드는 거 아닙니까? 와, 와, 저기 바이오 꿈이 있어. 바이오가 있어. 돈 된대. 뭐 신약 개발만 하면 주식이 10배 간대. 이러면서 시가총액은 안 보면서 불나방이 돼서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고서 타 죽는 거죠. 제발 불나방은 되지 마십시다. 젬백스는 불나방이 될 가능성이 90%다. 주식을 사야 됩니까? 팔아야 됩니까? 매수 안 하는 게 맞겠죠. 싸고 좋은 회사가 너무나 많은데 허상 꿈을 찾아서 가짜의 꿈을 찾아 불나방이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불나방은 되지 맙시다. 돈세영 회원님들, 우리는 이런 주식 피하면서 살아남아야 됩니다. 항상 응원하고 있고 주식 분석을 할 때 냉철하게 이야기할 땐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불나방이 되지 맙시다. 파이팅! 멤버십 운영을 하는 이유는 돈세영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멤버십 운영을 결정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월종료 금액 아닙니까? 금액은 3만원으로 결정을 했다가 많은 회원들이 있어야 저에게 또 힘이 되는 거니까 금액을 대폭 할인해서 24,000원으로 했고요. 혜택은 회원 전용 동영상을 만들 생각이고요.
종목 상담 분석 우선권을 드릴 생각이고, 핵심 전략주가 있지 않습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속 시원하게 핵심 전략주 돈세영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새 동영상 전략적으로 우선 신청권을 드리는 종목이 필요하다면 우선 신청권을 하겠습니다.